속보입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KT가 모든 고객 대상 유심 무상 교체를 시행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KT는 지난 소액결제 해킹 및 서버 침해 사고에 대한 보상으로 KT를 이용하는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유심 교체를 하기로 정역적으로 결정한 것인데요. 이로 인해 약 1300만 명이 유심 교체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피해 발생 지역 광명, 금천 등을 우선으로 유심 교체를 한다고 하는데요. 11월 5일부터 서울 8개구 경기 9개시, 인천 전 지역 고객이 유심을 바꿀 수 있고요. 19일부터는 수도권 및 강원도 지역으로 유심 교체 지역이 확대됩니다. 그리고 전국적인 교체는 12월 3일부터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11월 11일부터는 전국 택배 배송을 통한 셀프 개통 서비스도 진행될 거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나온 내용으로는 이렇고요. 구체적인 교체 방법 등을 추후 공지사항이 나오면 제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